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이번엔 금방 돌아온 언박싱 시간이에요. 보여드릴 것이 너무 많아서 유월이 시작하는 날 맞춰왔습니다. 유월에는 두근두근 문구점도 들렀어요. 전에 서울코 영상 때도 두두문을 다녀왔는데 그건 사실 두 번째였습니다. 첫 번째로 다녀왔을 때는 행사기간이라서 랜덤팩 세일과 금액 특전 마테도 줬어요. 매장이 깔끔하고 보기 좋은 데다 해가 잘 들어와서 좋았습니다. 소품샵이 아닌 이상 웬만한 스티커 매장은 외진 곳이 많았거든요. 정말 매대가 꽉꽉 차있고 씰스 외에도 인물 스티커도 있어서 좋았습니다. 전에 찍어서 보여드릴 때는 너무 대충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번에는 꼼꼼히 찍었어요. 입구에서부터 안 찍고 뒤에서부터 찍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때 랜덤팩 행사 중이라서 랜덤팩이 가득했는데 유동적으로 쓰는 것 같았어요. 여기서 비아님의 랜덤팩과 추가로 이것저것 샀습니다. 인물 칼선 스티커들도 살까 고민했는데 다꾸 하나 육천 원 태우기 아까워서 안 샀어요. 대신 비칼선 인스를 샀습니다. 추가로 한글 실스들과 픽셀 하늘 스티커, 흑백 나비 등을 샀어요. 왼쪽의 체크무늬와 장미 실스는 구매 덤이었습니다. 비아님의 랜덤팩은 무후, 여우비, 아카데미 체험팩을 샀어요. 다만 정가보다 비싸게 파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소량으로 믹스해서 파는 점은 좋았어요. 랜덤팩은 놀이동산의 머리띠처럼 그곳을 간 기분을 내기 위해 삽니다. 다음은 은유님께 구매한 피이티 마테컷이에요. 피이티의 마테의 영롱함은 결국 지갑을 열게 합니다. 그동안 조금씩 샀다면 이번에는 왕창 사봤어요. 대부분 통으로 팔다 보니 한 번에 지르기 부담스러운데 한 패턴씩 사면 좀 낫습니다. 사려다가 일부 품절이라 못 샀던 나비와 사탕꽃 제품도 일괄로 샀어요. 확실히 패턴이 짧긴 했지만 피스가 가득해서 몇 번 나눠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마테가 워낙 많다 보니 가로와 세로를 교체해가며 올릴게요. 마테는 대부분 소품 위주로 샀습니다. 인물 마테컷은 이미 너무 많았거든요. 이걸로 영롱한 마테컷 펼쳐보기도 끝입니다. 다음은 띵으로 구매했던 거예요. 확실히 세트보다 띵으로 구매해야 다양한 도안을 구할 수 있습니다. 구매한 건 까만너구리님의 동양풍 시리즈예요. 띵하시는 분들이 모두 일괄띵만 하다 보니 결국 안 샀는데 나중에 개별띵하는 분을 찾았어요.
다음은 또 피이티 마테컷이네요. 이번에도 소품들로만 샀습니다. 늘 이런 식으로 다양한 분에게 쫌쫌따리 사서 원하는 도안들을 모두 가져요. 다음은 패턴 구매에 이어 통을 구매했습니다. 통은 사실 웬만하면 안 사는 편인데 대부분 띵으로 올려요. 모차모차에서 구매한 마테는 역시나 피이티 제품으로 총 다섯 개 구매했습니다. 아, 배경은 화지 재질로 구매했어요. 무난하게 잘 쓸 것 같은 벽돌의 벽과 바닥 마테를 샀습니다. 워낙 인물과 소품이 많은데 배경으로 쓸만한 마테가 없어서 이번에 통으로 샀어요. 가장 기대했던 마테는 구름 피이티 마테입니다. 흰색 구름이라 하늘에 붙여도 어울릴 거고 몽환스러운 분위기를 만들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이리저리 잘 잘라서 조만간 요긴하게 잘 써보겠습니다. 다음은 작은 꽃 마테인데 지금까지 큰 꽃들만 샀으니 작은 것도 사봤어요. 마지막은 전에 컷으로 샀던 제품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검정 나비를 통으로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다시 우편으로 구매했던 인스들이에요. 그동안 애니메이션과 영화 시청 다꾸를 하는데 피가 터지는 것이 많아서 혈흔 인스를 구매했습니다. 동백꽃은 나눔이었는데 빨간 꽃이라 나눔에 참여했어요. 다음은 진아님 인스를 소량으로 구매했던 겁니다. 마지막은 소라는 하루님의 타이포 제품들이에요. 보여드릴 것이 정말 많다 보니 섬세하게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활용으로 언젠가 써보겠습니다. 이건 앞에 마테코 구매한 것과 같은 분인데 이 차로 또 판매하시길래 샀어요. 역시나 꽃을 위주로 구매했습니다. 덤은 디테컷들이네요. 마테는 아깝다 보니 대부분 인스를 먼저 쓰게 되어서 마테컷 사용은 미뤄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번장에서 크림피치님 인스띵에 참여했던 거네요. 구독자 천 명 기념 다꾸 때 두 번째 걸 썼었죠? 사면서 추가로 월간 까투 제품도 구매했습니다. 덤으로 다양하게 챙겨주셨네요. 다음은 그동안 구매를 망설였다가 이번에 위드피니에 입점했길래 구매한 아낙네님 인스입니다. 택배가 이리저리 굴렀는지 옆구리가 터져서 왔는데 다행히 인스 분실은 없었어요. 늘 사고 싶어 했지만 하나만 사기 아까워서 못 산 혼내님의 배경지도 드디어 샀습니다. 아낙네님 인스 두 종류와 소라는 하루님 등나무 이렇게 구매했어요. 다음은 카페에서 우편으로 띵 구매한 까만너구리님 인스입니다. 원래 구매하고 싶었던 인스인데 그동안 띵 구매하는 분을 못 찾아서 뒤늦게 구매했어요.
지붕인데 위쪽 뒤로 붙일 인스가 필요해서 샀습니다. 덤은 따로 없었지만 단품만으로도 정말 예뻤어요. 다음은 부산으로 가는 날 반택이었길래 바로 뜯고 갔습니다. 유나님에게 구매했던 건데 그동안 좀 많이 쌓였습니다. 반택으로 받았는데 엄청난 사이즈라 내가 언제 이렇게 샀었지 싶었어요. 덤인 것 같은데 감성 느낌으로 꾸미기 좋은 인물인스로 정말 큰 사이즈에 인쇄되었습니다. 중봉투도 덤으로 챙겨주셨는데 이런과는 다르게 제게는 대봉투급의 사이즈였어요. 햄릿으로 분위기가 멋있는 봉투였습니다. 어떤 걸 먼저 열어볼까 했는데 우선 예쁜 수봉부터 열어볼게요. 수봉에는 비아님 띵 구매한 것들입니다. 처음에는 까만너구리님 달인스 띵 구매했던 게 있네요. 이건 비아님 거 띵 구매하면서 업히는 것도 된다 하셔서 타이포 하나 구매했습니다. 인물인스는 비너스 제품으로 구매했고 까노니 비공개 인물인스도 들었어요. 큰 지퍼백에는 바로크 일괄 띵 구매한 것과 바로크 특전 뒤태가 있었습니다. 다른 수봉을 열어봤는데 여긴 덤들이 있어요. 다른 오피피도 열어봤는데 여기는 디테커 위주로 덤이 있었고 또봉님 인스가 있습니다. 까노니 바로크 인스와 비슷한 느낌이라 어디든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정말 다양한 언박싱들을 펼쳐봤습니다. 이제 정말로 받을 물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언박싱은 좀 뜸할 것 같아요. 대신 꾸미는 영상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